I got this feeling on the summer day when you were gone. I crashed my car into the bridge. I watched, I let it burn. I threw your shit into a bag and pushed it down the stairs. I crashed my car into the bridge. I don't care. I love it.
자, 청주 피니시블로의 강소윤 선수 소개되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red corner 수원 챔피언짐
아, 첫 경기가 여성부 경기네요.
네, 그렇습니다.
소속의 오경미.
자, 수원에서 온 수원 챔피언 체육관의 오경미 선수.
본 경기는 2분 3라운드 맥스fc 룰로 진행됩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권두환 심판입니다.
자, 여성부 경기 2라운드로 하는 것이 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2분 3라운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시간은 이제 남자들 경기 같은 경우는 3분 3라운드로 진행되지만 여성부는 2분으로 3라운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체력적인 요소 3라운드 하면 조금 약한가요? <laughs>
근데 지금은 이제 퍼스트 리그이기 때문에요. 예, 지금 여기서 선발 선수를 뽑는 대회이기 때문에 시간을 조금 더 줄여서 또 박진감 넘치는 경기를 보고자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라운드 1.
네, 말씀드리는 순간 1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자, 탐색전 없는데요. 난타전! 아, 미들킥 강한 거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오경미 선수 거칠죠, 지금? 안면 클린 히트.
홍코너 오경미 선수, 와, 저돌적이네요.
아, 지금 정신 못 차리는데요, 강소윤 선수. 어떻게든 빠져나가야 되는데요.
아, 지금 너무 긴장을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지금 청코너 선수.
자, 오경미 선수 체력이 넘치는 건가요? 굉장히 강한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강소윤 선수는 아직까지 이제 초보이기 때문에 지금 뭐 퍼스트 선발 리그를 하고 있는 거라 이제 프로 경기를 많이 경험이 없기 때문에 또 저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먹이 나오는데 지금 눈을 좀 막 감고 있죠.
자,
그래서 선수로서는 조금 아쉬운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체육관에선 연습을 열심히 했는데 이런 곳에 나오면은 이게 장난이 아니구나라는 걸 느끼겠죠?
네. 그렇죠. 큰 무대에 서는 게 또 선수들한테는 또 긴장감이 되거든요. 아, 지금 두 번째 백스핀 블로우는 금지로 되어 있거든요. 퍼스트 리그에서 백스핀 블로우는
네.
네, 홍코너 선수에게 백스핀 블로우 반칙으로 인해서 주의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선수 안정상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거는 금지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심판한테 주의를 받았습니다. 오경미 선수. 자, 간만에 로킥 성공시키는 강소윤.
이에 지칠세라 오경미 선수 계속 달려갑니다. 아, 안면 허용 당했죠, 오경미 선수. 자, 이런 식으로 강소윤 선수 공격 좋습니다. 아, 안면 허용 뒤돌려차기까지. <laughs> 오경미 선수 대단한데요.
긴장을 조금만 풀고 체육관에서 연습하듯이 스파링 하듯이 경기를 풀으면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스톱! 타임아웃.
강소윤 선수 주먹이 굉장히 펀치력이 굉장히 있거든요. 지금 한 방 딱 맞자마자 오경미 선수가 휘청거리는 모습을 봤는데 또 2라운드, 3라운드 회가 거듭할수록 지금 오경미 선수의 체력이 또 어떨까 이런 걱정도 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강소윤 선수 클린 히트 할 때 오경미 선수 고개 적혀졌죠.
네.
<laughs> 자, 어차피 2라운드가 이제 곧 마지막 라운드가 되겠죠. 3라운드, 2분 3라운드.
네.
아이, 죄송합니다. 3라운드인데 이제 분수가 2분이라는 거죠. 여성부 경기.
네.
Second out.
자, 강소윤 선수 많은 이야기를 듣고 나왔을 텐데요. 2라운드 과연 어떻게 펼쳐질지. 2라운드.
라운드 2.
슬로우 스타터들은 1라운드에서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2라운드, 3라운드를 지켜봐야 되고요. 이 선수들은 지금 신인들이기 때문에 어떤 뭐 경기에 대한 많은 데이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이 선수는 이제 경기력으로만 1라운드에 있는 경기력으로만 놓고 평가를 하고 있는데 지금 펀치력은 굉장한 것으로 지금 보이거든요.
네, 링 위에서 하나하나가 본인의 이제 빅데이터로 자리 잡겠죠.
네.
그런 데이터가 많은 선수가 좀 경기에서 유리한 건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또 준비하는 상대방들도 데이터를 보고서 또 준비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근데 뭐 어떤 선수의 정보가 없다면 막연하게 이제 자신의 훈련만을 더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있죠.
네, 훈련의 한계는 역시 사람 대 사람으로. <laughs> 네, 그렇죠. 자, 강소윤 선수가 조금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죠.
네, 하지만 오경미 선수의 공격이 다채롭기 때문에 지금 강소윤 선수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뭐 대비를 할 수 있는 지금 준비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자, 밀어붙이고 있는 강소윤.
네, 하지만 뭐 오경미 선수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많이 지쳐 있거든요. 강소윤 선수가 이 점을 잘 노려서 지금 아직까지 체력적인 우위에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한 번 더 퍼붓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지금 파괴력은 굉장해요.
자, 로우 킥 하나 맞았는데요. 오경미 선수가 파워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주먹도 그렇고 발차기도 그렇고 굉장히 파워가 있어요. 근데 지금 주먹이 날라오거나 발차기가 이제 들어갈 때 지금 눈을 많이 감고 있는데 그런 점만 조금 보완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강소윤 선수 불도저 같이 계속해서 전진만 하고 있네요.
라운드 10초 전.
예, 저 전진을 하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저렇게 주먹을 뻗어주고 있거든요. 탱크처럼.
잠시도 쉬지를 않는군요.
네.
스탑! 타임아웃.
이 카운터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자, 2라운드 막판에 두 선수 스피드가 좀 떨어진 모습이 보였죠.
3라운드에서 이제 강소윤 선수가 어떻게 이제 체력이 떨어진 오경미 선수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 지금 그것이 관건이고요. 오경미 선수는 지금 1, 2라운드 다 잘해왔는데 지금 체력적인 부담이 굉장히 많이 또, 보완을 해야 될 텐데요. 저기 앞으로 이제 맥스FC 컨텐더 리그나 또 메인 리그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체력적인 보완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경미 선수 잘해주긴 했지만 지금 판정상으로 뭐 우위에 있다라고 확신하기는 아직 어려운 상태죠.
강소윤 선수가 계속해서 점수를 조금 조금씩 내고 있기 때문에요. 또 체력적으로도 아직까지 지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거든요.
Second out.
강소윤 선수가 지금 3라운드에서 다운을 하나 뺏는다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Final round.
자, final round 시작됐고요. 강소윤 선수 체력이 있다라는 듯이 점프를 한번 펄쩍펄쩍 뛰었는데요. 자, low kick 내어보는 강소윤. 안면 clean hit. 자, 오경미 선수 백스핀 blow가 버릇 같은데요.
연습하던 것들이, 체육관에서 연습하던 것들이 나오는 거니까요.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다는 거죠. 저 상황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저 동작이 나오니까요. 강소윤 선수.
아, <laughs> 강소윤 선수 말씀드리는 순간 오른쪽 훅 하나 넣었거든요, 지금.
하지만 저렇게 굉장히 많이 맞고 있어요.
자, 오경미 선수.
지금 대주면 안 되는데 그대로 목을 잡으라고 그냥 고개를 숙이는 듯 보였거든요.
자, 이런 부분은 경험치가 좀 부족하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하지만 연습량이 또 강소윤 선수의 동작을 보면 굉장히 깨끗하거든요. 기본기가 충분히 있는 선수인데 아직은 이런 대회 큰 무대에 서본 적이 없는 경험의 미숙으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대회를 꼭 두 선수 인큐베이터 삼아 발전하기를 바랍니다. 자, 강소윤 선수 그래도 후퇴는 하지 않고 있죠.
그렇습니다. 저 선수에게 저런 모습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덕목 중에서 하나죠. 주먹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자, 오경미 선수도 많이 지친 모습인데 다시 파이트.
자, 강소윤 선수 또 들어가고 있죠.
아, 오경미 선수 공격에 다채로움이 많아요. 하나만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라운드 10회전
주먹, 발, 그리고 무릎 다양하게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아,
장착한 무기가 많다는 뜻이겠죠.
스톱! 게임 아웃!
네.
네, 잠시 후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라운드 끝났습니다. 첫 경기 저는 재밌게 봤는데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오경미 선수의 다채로운 공격과 강소윤 선수의 한방 한방 힘이 실려있는 공격들 굉장히 재밌게 봤는데요. 오경미 선수가 앞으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체력적인 보완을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경기의 시상은 종로구청장이신 김영종 구청장님께서 시상하시겠습니다.
네.
뭐 강소윤 선수는 뭐 지금도 기본기가 굉장히 좋고 잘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많은 경험을 쌓다 보면 이 선수 또한 굉장히 훌륭한 국내에서 내놓으라는 여성 파이터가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판정 결과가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의 승자는
어떻게 될까요?
94대1 판정 청코너 청주 피니시블루의 강소윤 선수의 승리입니다.
아, 의외인데요.
위너!
강소윤 선수.
아, 네.
자, 아쉬워하는 오경미 선수지만, 자, 이런 거 어떻게 평가하면 되겠습니까?
뭐 심판은 판정들이 하는 거니까요. 굉장히 한 방 한 방 그리고 모든 가드를 다 하고서 앞으로 전진하면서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경미 선수 같은 경우는 공격에 힘이 실리지 않고 그다음에 체력적인 부담도 많이 보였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이런 판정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1라운드에서는 지금 분명히 강소윤 선수가 굉장히 많이 밀렸거든요. 그래서 그 슬로우 스타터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했는데 역시나 강소윤 선수가 기본기를 바탕으로 해서 굉장한 펀치력과 파괴력으로 오경미 선수를 물리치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본기가 아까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한방 한방이 참 판정에